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입니다. 여러분 어, 명절 잘 보내셨나요? 어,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여러분 항상 건강 유지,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 환절기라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선선한데 지금 저는 어, 명절을 맞이해서 가족들하고 어, 멀리 전라남도 신안을 어, 갔다가 지금 여기에는 영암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저 뒤에 보시면은 아주 어, 한세가 수려하죠? 월출산이라는 국립공원 월출산인데 저희 아버님이 특히 좋아하셔가지고 어, 한 열 번 정도 오셨는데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오신답니다. 음, 강진 월남사지 삼 층 석탑도 보이는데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두가지. 이 명절에 긴 연휴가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두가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이 바닥을 한번 비춰주실래요? 네, 좋습니다. 이 저희가 이제 놀러 다니면은 음, 핸드폰으로 사진을 많이 찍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주머니에서 뺄 때, 그 차에서 내릴 때, 이럴 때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핸드폰 이런 데서 떨어지면요, 바로 액정이 깨집니다. 그냥 액정만 깨지면은 그냥 액정 수리비 나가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보험에 들었으면은 액정 수리비에서 자기 부담금을 뺀 나머지 금액만 부담하면 되니까, 아, 나머지 금액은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큰 부담은 안 돼요. 이렇게. 그런데 간혹 아주 정말 운이 없는 경우에 핸드폰 액정이 깨지면서 안에까지 나가가지고 어 그냥 줄로 그냥 거져 있거나 이래가지고 아예 화면이 터치도 안 되고 화면이 완전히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백업 같은 거를 못, 안, 하, 안 해놓은 상태면은 어, 심한, 심한 경우에 어, 본인의 그런 데이터까지 다 유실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혹 운 없는 경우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충격에 조심, 항상 이 야외에 나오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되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첫 번째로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 연휴가 길다 보면요, 특히 그 이 사기꾼들이 이 노리는 게 이런 긴 연휴입니다. 이 긴 연휴 초반에 이런 뭐 피싱이라고 하죠. 메시지, 메신저 피싱 이래가지고 링크 같은 거를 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내는데, 당연히 그냥 일반 링크는 클릭을 안 하는데 그 마침 나의 상황에 맞는 링크, 예를 들어서 뭐 자녀랑 떨어져 있는데, 예?
추석 인사요.
추석 인사, 맞아, 명절 인사, 명절 인사 링크, 청첩장 링크, 그리고 또 애들 휴대폰 고장났다고. 근데 이제 가족들이 자주 만났다가 또 싸우기도 하거든요. 그랬을 때 이렇게 그냥 카톡으로 주고받으면 정말 감쪽 같다고 속는 경우가 없을 것 같은데 있더라고요. 제가 명절 전날 근무하는 날, 어, 한 분이 다급하게 오셨는데 현금 팔천칠백만 원을 그 보이스 피싱범에게 어, 마이너스 통장을 걔네들이 통해서 이렇게 빼내갔답니다. 그분도 그 자녀라고 사칭을 해가지고 그거를 깜짝같이 속았대요. 너무 말투가 똑같아가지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건성 들었을 때는, 건성건성 들었을 때는 아유 뭐 저렇게 바보같이 당하지 그러는데 순간적으로 이렇게 헷가닥 나갈 때가 있습니다. 정신이. 그래가지고 뭐 지급정지 시키고 뭐 경찰서에 신고하고 그러는데 그분 핸드폰이 그 당시에 보니까 먹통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그 꺼지지도 않아. 왜 안 꺼지냐고 보니까 그 보이스피싱범들이 이 핸드폰에 그 악성 앱을 깔아서 그 악성 그 원격 앱을 깔아가지고 그 원격 앱을 통해서 핸드폰을 원격 조정해서 그 잠금 화면까지 이렇게 변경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본인은 정작 핸드폰 주인인 본인은 핸드폰을 끌 수도 없게. 그래서 다급해가지고 일단은 어 유심을 빼서 더 이상의 피해는 막았는데, 더 이상의 <laughs> 피해가 문제가 아니라 벌써 팔천칠백만 원이 마이너스 통장으로 나갔잖아요. 그 보이스피싱에 대한 여러 영상들은 유튜브에 보면은 나오는데, 이 한번 보이스피싱범들에게 피해를 받은 돈을 구제받거나 돌려받기, 보상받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현실적으로. 저희 매장 앞에 천만 원 어, 날린 분도 아직까지 돈을 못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긴 연휴 동안에 여러분들 이상한 문자, 어, 출처가 불분명한 링크는 반드시 절대 클릭하시면 안 되고요. 어, 핸드폰 이렇게 외출이 잦으니까요. 각별히 어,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폰아저씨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내일 저 산에 <laughs> 아침에 올라가서 일출을 봐야 됩니다. 아, 본의 아니게 새벽, 새벽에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도 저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